야! 자하! 차! 자하! 하! 야! 차! 샤! 하! 타! 핫! 핫! 차! 타! 핫! 아직 적들이 남아있는데. 별의 주인이시여. 제법이군. 꽤 아팠어. 일족의 수호자라. 언젠간 내 손에 그 임무를 끝내게 해주마. 호기심이 고양이를 죽이는 법이다. 더 이상 관여하지 마라. 쓸데없는 호기심으로 명을 재촉하지 마라. 복제 인간이라. 흥미롭지만 완벽하진 않은 것 같군. 강자로군. 지금이라도 손을 써야 할지도. 별의 전령의 명령이 없어서 살려두는 거다. 형제와 달리 애송이로군. 전생체? 별의 전령을 위해 알아두고 싶군. 그 목숨을 소중히 여겨라. 주인님의 것이니. 아직 갈 길이 멀군요. 그곳에도 적이. 먼저 가겠습니다. <laughs> 별의 전령이여, 길을 열겠습니다. 쓰레기들을 곧 치우겠습니다. 아직도 적이 남아있습니까? 별의 전령이여, 제가 있습니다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슬슬 지루하군요. 즐거우신가요? 어서 명령을! 등을 보이다니 겁쟁이. 도망칠 수 없어. 지금 처리해야 후환이 없지. 거기서 뭐해? 귀찮은 놈들이네. 성가시니 가만히 있어. 두 번째 기회는 없어. 이제부턴 진심이야. 각오해라. 머릿수로 승부? 다들 모여줘서 고마워. 오합지졸들이 모여봤자. 멍청한 놈들! 별의 전령 앞에 엎드려라! 폭풍에 맞서려 하다니! 다 방법이 있어. 꼴사나워. 내 창에 사각은 없어.